기뻐하시는 결혼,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가정이 되도록 힘쓰시길 바랍니다. 성경을 보면요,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곳에는 늘 은혜가 있었고 평강이 있었고 어떤 위기 속에서도 적군도 막아낼 수 있는 힘과 지혜와 능력이 그 안에 있었다라는 것이죠. 마찬가지입니다. 이 가정 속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면 어떠한 삶의 어려움과 힘듦과 또 고통과 아파하는 것들이 다가올지라도 분명히 하나님이 함께 하심에 여러분들의 삶에 기쁨과 즐거움과 행복과 놀라운 기적들이 날마다 넘쳐나게 되어질 줄 저는 믿습니다. 그렇게 되길 소망합니다. 자, 기도하시겠습니다. 기도하실 때에요, 제가 두 사람을 위해서 성경책을 준비를 했는데요. 어, 여러분들이 이제 평생을 보면서 같이 볼 웨딩 성경입니다. 자, 여기, 어, 주면, <laughs> 자, 여기 손을 얹으시고요. 이제 기도하겠습니다. 자, 오늘 같이 기도하실 텐데요. 오늘 이 예식에 참석하신 분들 중에는요,